솟구치는 바람에 휩쓸려 볼래?
이제 좀 더 빠르게 가볼까?
퍼펙트 스톰! 날아가시겠습니다!
너희 딱 걸렸어.
제피로! 에어로 토네이도!
이제 좀 더 빠르게 가볼까?
폭풍의 눈! 칼날을 피할 수 없을
그렇게 있다간 날아갈 텐데.
칼날비! 이 정도면 제법 상냥한 바람이라고요.
활시위는 당겨졌어요.
이 정도면 제법 상냥한 바람이라고요. 벌 받을 시간이네요.
보여드리죠. 미래를 연 빛의 화살을!
남설! 벌 받을 시간이네요. 일발 비축!
활시위는 당겨졌어요.
에어로 토네이도! 보여주세요. 당신의 힘찬 날개짓을.
보여드리죠. 미래를 연 빛의
정령이 당신을 용서하지 않을 거예요. 퍼펙트 스톰!
<laughs> 한눈 팔지 않는 게 좋을걸?
퍼펙트 스톰! 피어나라, 자결의 꽃이여.
단숨에 달려볼까?
잉걸불이 되어라. 이 폭풍의 중심에서 네가 도망칠 곳은 없어.
<laughs> 한눈 팔지 않는 게 좋을걸?
에어로 토네이도. 엘드라실의 의지대로.
엘드라실의 힘을 보여주겠어.
황혼과 여명이 교차해. 퍼펙트 스톰! 슬슬 마무리를 지어야겠지?
지어야겠지?
정말 아름답죠? 정령의 속삭임, 이 아이들의 목소리를 너희에게 들려주고 싶어.
들어볼래?
이 아이들의 목소리를 너희에게 들려주고 싶어. 이 바람은 보고만 있지 않아. 정령의 속삭임, 에어로 토네이도!
한번 들어볼래?
모두를 희망으로 이끄는 화합의 성부야. 정령의 속삭임, 모두를 희망으로 이끄는 화합의 성부야.
한번 들어볼래?